증권가는 현대자동차그룹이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전기차 분야에 이십사조 원을 투자한다는 계획을 밝힌 것과 관련해 현대차 기아 및 자동차 부품주의 기업가치 상승이 기대된다고 분석했습니다. 홍보나 기자입니다.
현대차그룹은 십일일 경기도 화성시 기아오토랜드 화성에서 열린 고객 맞춤형 전기차 전용공장 기공식에서 이천삼십 년 글로벌 전기차 생산량 삼백육십사만 대를 목표치로 제시했습니다. 유지웅 다올투자증권 연구원은 십이일 보고서에서 완성차 그룹에 대한 저평가 구간을 단축시킬 유의미한 발표라며 이천삼십 년 전기차 판매 목표 상향은 시장 점유율 상승에 대한 강력한 자신감을 보여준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어 이천이십육 년 전기차 시장은 천칠백이십만 대 규모로 예상되는데 이를 고려할 때 현대 기아의 글로벌 전기차 점유율은 십이 점 육 퍼센트로 올해 구 퍼센트를 크게 상회하게 될 것이라며 이번 발표 이후 글로벌 지역별 전기차 사업계획 상향 조정이 이어지면서 기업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올해 실적 전망도 긍정적입니다. 하나증권은 이날 현대차 목표 주가를 기존 이십이만 오천 원에서 이십삼만 오천 원으로 올렸고 기아에 대해서는 지난 육 일 구만 원에서 십일만 원으로 목표 주가를 올린 바 있습니다. 송선재 하나증권연구원은 현대차 일 분기 영업이익은 삼조 원, 기아는 이조 사천억 원으로 전망한다며 양호한 판매 대수, 원달러 환율, 인센티브로 인해 예상보다 실적이 좋아 최근 높아진 시장 기대치에도 부합하는 수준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김귀현 대신증권 연구원도 최근 국내 자동차 업종의 실적 추정치가 상승했지만 주가 상승은 제한돼 왔다며 상반기 실적을 기반으로 완성차 중심의 주가 호조가 예상되고 하반기로 가면서 실적 개선이 본격적으로 보이는 부품주로의 비중 확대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본격적인 전기차 점유율 확대를 위해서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이라는 지적도 제기됐습니다. 매일티비 뉴스 홍보나입니다.